우리나라 다 요 지렁이 빵꾸는 불법이래요.
네.
그런데 우리나라는 냅두고 있고 일본은 이렇게 때문에 형사처벌.
아, 네.
그러면은 왜 그러냐 그럼 절반 이상 바람이 빠진 걸 고속주행을 하면 온도가 백 도 이상 올라가 버리면서 첫 번째 저 부위가 터진다는 거예요.
네.
근데 주행하기 전에 이렇게 네 바퀴만 보고 타는 습관 들이면 타는 데는 지장 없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걔네는 용서를 안 하는 거예요. 형사처벌.
아, 네.
그러면은 요거 우리는 이렇게 때우면 그냥 삐집고 나와요. 견인이 막 삼 톤도 해버리니까 못 견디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안에다 때워요.
음.
나는 아예 갖고 다녀요. 그냥 붙이면 그냥 땡이에요. 직구로 막 천 원이면 되거든요. 근데 타이어 가게들이 안에서 안 때워요. 근데 여기 다행히도 사거리에서 우회전해서 조금만 내려가면 대성카에서 그래서 이만 원 받고 안에다 때워요. 그러면 얘는 경고등 켜지지만 나는 목소리로 알려주거든요.
아, 네.
그러면 부부싸움하거나 뭐 열받은 일이 있으면 저게 경고등이 눈에 배겠냐고요.
네, 그쵸.
절반 빠졌을 때 공기가 얘가 찌그러지면서 펴졌다 하면서 온도가 순식간에 올라가는 거예요. 이 년 전에도 티비에서 보여줬어요.
아.
어떻게 드럼통에다 회전을 막 시키는데 안 찔른 건 백 도를 견뎠는데 이렇게 찔른 건 적외선 카메라에 새빨개지면서 뻥 하고 터진 거예요.
음.
휀다하고 같이.
네.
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사슴이 태어나도 그냥 박으면서 세우래. 핸들 확 꺾고 그 브레이크를 밟으면 차가 돌거나 전복된다는 거예요. 이걸 몰라 사람들이.
음.
자기가 왜 죽는지도 모르고 죽는 거죠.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제 오일 갈았을 땐 얘는 뒷바퀴로 가고 웬만하면 앞쪽에서 터지는 것보단 뒤에서 터지는 게 낫죠. 핸들만 잘 잡고 터져도 갓길로만 세우면 돼요.
네.
그 브레이크 밟고 핸들 확 꺾었을 때가 도는 거예요. 선택권이에요. 본인이 하다 그러면 가서 이만 원 주고 안에다 때우든가 아니면 타기 전에 네 바퀴 보고 타는 습관을 들이든가. 그래서 이 시간 이후로 네가 떼었으니까 불안해 그러시면 안 돼요.
음.
또 얘는 다행히도 철심 있는 쪽에는 박혔지만 요 모서리는 일 밀리미터밖에 안 돼서 여기 못 때우는 거예요. 그 경계선에 딱 떼어진 거죠.
아.
당분간은 관찰하면서 타셨다고 과속만 안 하면 타는 데는 지장 없는 거죠. 그렇게 좀 숙지해 주세요.